금값 더 떨어져야 한다고요? 놀랍게도 요즘 전문가들이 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내년엔 온스당 오천 달러 간다는 전망도 나왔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 구독과 좋아요로 경제 흐름을 챙기세요. 최근 글로벌 금값은 불과 일주일 만에 구 퍼센트 넘게 급락했습니다. 칠 주 연속 치솟던 랠리가 끝나고 단기 투기 세력 청산이라는 조정이 시작됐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일부 전문가는 금값이 삼천오백 달러까지 내려가도 건강한 수준이라며 이번 하락이 오히려 정상적인 흐름이라고 말합니다. 세계금협회는 지금 가격은 업계 누구도 지속 가능하다고 보지 않는다고 했고, 런던금 시장협회는 거품이 걷히는 과정이라고 분석했죠. 하지만 동시에 에이치에스비씨와 뱅크 오브 아메리카 등 주요 글로벌 은행들은 조정이 끝나면 다시 상승세로 전환될 것이라며 내년엔 오천 달러 시대가 올 수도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결국 지금의 금값 하락, 위기가 아니라 숨고르기일지도 모릅니다. 당신이라면 지금이 매도 타이밍일까요? 아니면 기회일까요?